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칠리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제가 어, 요거 칠리즈 한 제가 영상으로 한두 번 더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칠리즈는 엔에프티 어, 계열 코인 중에서 뭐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 보면 좋지 않겠냐, 이제 그런 말씀을 제가 한번 드렸었고, 얘는 제가 아마도 이백칠십 원대, 이백칠십 원의 매수 타점이라고 제가 한, 한 주 전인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거의 얼마까지 치고 갔었냐면 사백십 원까지 한번 찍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월봉상 나쁘지 않아요. 얘는 지금 이렇게 도찌를 만들고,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하락의 한 묶음으로 해서 음봉 세 묶음이 나왔고, 여기서 지금 보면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나오고 여기 도찌를 만들었죠. 그런 다음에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 모양은 되게 괜찮게 바뀐 거고, 설령 얘가 지금 여기서 지금 음봉이 떠서 이렇게 내려와도 얘는 한 번 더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잘 지켜보시다가 어, 월봉상 이 식, 여기 종가 있죠? 삼백사십오 원, 삼백사십오 원을 다시 돌파하면, 어, 매수 타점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진짜 매수 타점은 이제 사백십 원을 돌파해야 되거든요. 월봉상 만약에 얘가 사백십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얘는 다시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얘는 한 오백오십 원까지는 다시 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 달에 사월 달에도 얘가 양봉으로 한번 간다 그러면 적어도 오백오십 원까지는 목표가를 두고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백오십 원까지 가기 위한 전제 조건은 요 사백십 원을 돌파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월봉상은 그렇게 보이고 얘도 지금 월봉상 나쁘지 않다. 저는 이제 이게 올해 엔에프티 계열들은 좀 이제 좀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칠리즈 같은 경우는 올해 아마 올해 십일월인가요? 월드컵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호재들 그런 거하고도 이제 맥락을 같이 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염두에 두셔서 한번 뭐 그런 정보라든지 이 코인 관련된 각 개별 코인 관련된 어 뭐 정보를 어 취득하거나 그런 것들 한번 잘 살펴보셔서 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같은 경우도 얘가 지금 주봉이 이렇게 주봉 세 개가 떴죠. 그러면 이제 이게 일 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칠리즈가 내일 이제 종마감, 주봉 마감을 적어도 얘가 삼백, 삼백이십 원, 삼백이십 원 위에서 종마감만 해준다면 얘는 다시 한번, 얘는 다시 한번 사백십 원까지는 어, 가려고 다 이제 다음 주에 사백십 원까지는 다시 한번 가기 위한, 어, 이제 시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번 주에 얘는, 어, 삼백십, 삼백이십 원 위에서 종마감을 해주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다음 주에는 사백십 원까지 다시 한번 돌파할 것으로 보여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적인 대응이 중요하니까 일봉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일봉도 지금 나쁘지 않은 모양이거든요. 지금 정상적인 조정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지금 일봉상 캔들도 그렇고 지금 여기 이때 거래량이 나왔죠. 여기 이때 이렇게 이틀 동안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모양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A, B, C 이렇게 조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조정 자체가 되게 괜찮은 모양으로 조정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칠리즈는 요 지점, 요 지점을 계속 이제 지지, 지금 십자 도치 형태로 지금, 어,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러면 얘가 지금 삼백사십사 원, 예, 삼백사십, 어, 저가가 삼백삼십육 원, 여기도 삼백삼십사 원, 이렇게 지금 도치 형태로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조정받으면 얘도 이런 모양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국자 형태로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 요쯤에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눌렸다가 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국자 형태 이렇게 이제 제가 나중에 이 패턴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국자 형태를 이렇게 조정하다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는 매수 타점이 어디가 되냐? 이제 일봉상 얘의 매수 타점은 뭐 단기적으로 보면 얘는 지금 삼백, 삼백오십칠 원, 삼백오십칠 원을 돌파하면 일 차 목표가 매수 타점이 되고, 그 다음에 얘의 이 차 매수 타점은 삼백팔십사 원, 삼백팔십사 원을 돌파하면 이 차 매수 타점이 되고, 얘 진짜 매수 타점은 어, 어디냐? 사백십 원. 이제 여기가, 여기가 이제 진짜 얘가 한 번 더 세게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되는 이제 변곡점이거든요. 그러려면 한 이번 주에, 아니 다음 주에 얘를 반드시 돌파해서 올라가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주봉상 아까 보니까 주봉상 요렇게, 어, 지금 이렇게 양봉 세 개가 떴고 지금 이제 네 개째인데 다음 주에 한번 세게 한번 가줘야 얘가, 어, 이제, 어, 이제 다섯 개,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다섯 개로 해서 마무리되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목표가 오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 지금 캔들의 모양이나 파동상 지금 모양이 보면 너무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요걸 보니까 약간 그래 보이거든요. 지금 얘가 지금 어떻게 됐나?
아, 잠깐, 얘도 지금 이백사십일 선, 아, 이백사십일 선에서 여기 맞고 내려왔네요. 맞고 내려와서 얘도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죠. 근데 이 조정 모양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더 지켜보시면 되고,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 분이나 요리, 요, 요쯤에서 아리까리하게 이렇게 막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 모르는 분들, 지금 여기 어디선가 제가 말씀드린 요 매수 타점 이백칠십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이백칠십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제가 볼 때는 홀딩하고 계셔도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어, 한 시간 봉에서 조정이 어떻게 나오고 있나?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칠리즈. 음, 지금 한 시간 봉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고점을 찍고 나오고, 요게 A, B, A, B, A, B, C, A, B, C 이렇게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지켜보시면서 계속 그냥 상황을 보면 바로 일봉이나 주봉이나 이 모양 자체가 나쁘지 않으니까, 어, 아까 주봉이 이렇게 나왔었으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얘가 나쁜 모양으로 가려면, 어, 삼백이십 원, 어, 요거만 체크하시면 돼요. 얘가 나쁜 모양으로 가려면 삼백이십 원 아래로 내려와서 주봉 마감을 내일 아홉 시에 아홉 시까지 삼백이십 원까지 내려와서 주봉 마감을 하면 좀 안 좋은데, 그것만 아니라면 얘는 되게 좋은 모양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칠리즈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칠리즈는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